연기에 집중하라는 그런. <coughs> 자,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요즘 뭐 여러 가지 정치에 관련된 그걸 하다 보니까 욕을 바가지 또 얻어먹는데, 그냥 저기 하나의 참고하고 그거를 막 그 팬들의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욕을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지나친 욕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대신에 구독도 눌러 주시고요.
네.
예. 오늘 저기 이 장혜진 영화 배우로 이렇게 나오는데, 과연 이제 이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. 자, 갑목일주예요. 이 목이 굉장히 많아요. 그죠? 그러면 비겁태왕 사주가 돼요. 비겁태왕이라는 자체는 이제 뺏고 뺏기는 어떤 그런 부분이 나타나죠. 지금 46세 같으면은 41 대운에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. 그죠?
네.
자, 여기서 이제 이 남자라 하면은 이 신금이 이제 신중에 경금을 남자로 보죠. 예. 근데 이제 이 결과적으로 축이라는 자체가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이때 새로운 어떤 남자가 나타난다.
네.
새로운 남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불리하게 지금 현재 있는 남자는 어떻게 돼요? 헤어지게끔 돼 있죠. 그게 이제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이 경자 운이 왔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면 이 오면은 해서 뭐 어떤 문제가 생겨? 인오술에 자가 수목살이 되고 또 자묘 형살이 이렇게 또 되죠. 그러면 여러 가지로 이제 불안한 부분이 나타나겠죠. 그죠?
네.
그래서 이제 어차피 경자 대운에 이제 헤어지는 운이 왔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또 이 일지의 경금의 일지 삼합 때 어떻게 돼요?
네.
삼합 때 헤어진다. 그죠?
네.
그래서 이제 경자 때는 갑경충에 일지 삼합 때는 어떻게 신자진, 이때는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
앞으로도 이제 이 51 대운에 이제 목으로 이렇게 가면은 묘가 되고 진이 이렇게 오면은 결과적으로 비겁태왕이 더 비겁태왕이 되니까 오히려 비겁태왕은 뭐가 필요한 거예요? 상식이 필요하죠.
네.
상식은 우리가 뭐예요?
알겠어요.
연기에 집중하라는 그런 뜻도 되죠. 그죠? 네. 그러니까 항상 연기나 뭐 또 노래 뭐 이쪽으로 이제 더 집중하는 부분을 했으면 더 좋겠죠. 그죠? 네. <coughs> 오늘 저기 장혜진 배우의 어떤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.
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